<clears throat> 우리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39장 3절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자, 하나님이 주신 유일성의 제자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유일성의 제자. 자, 이번 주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울과 브리스가 그 부부의 만남, 이걸 통해서 만남의 축복을 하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복음을 가진 사람들은 그 힘이 있습니다. 어떤 힘이냐면 모든 만남, 자, 모든 만남을 축복으로 또는 모든 만남을 자, 응답으로 바꾸는 만남이에요. 야, 어떤 만남이든지 간에 그 만남을 축복과 응답으로 바꾸는 만남인데, 자, 그러면 복음이 뭐냐? 자, 조건이 복음 가진 사람입니다. 복음이라는 그리스도인데, 이 복음이라는 것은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는 그 능력이 복음 속에 있습니다. 원래 우리 인간은 창세기 3장, 자, 우리는 창세기 3장이라는 저주에 태어납니다. 죄 가운데서 사단에 묶여서 영원한 멸망길로 가죠. 근데 이 창세기 3장 저주를 에서 우리를 해방한 게 뭐냐? 그게 복음이거든요. 그래서 저주에서 축복으로 바꾸는, 마귀 백성에서 하나님 자녀로, 죄에서 의로, 지옥에서 천국으로, 이 다 바꾸는 게 뭐냐? 그게 그리스도, 복음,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저주에서 해방하고 원래 축복된 인간을 회복하는 게 이게 복음이거든요. 그래서 사단에게 빼앗겨 무너진 창세기 1장 27절 하나님 형상회복, 이게 복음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2장 7절 원래 하나님의 형상, 생명, 육적 존재 인간이 영적으로 바뀌고, 무너진 창세기 2장 8절에서 17절까지는 에덴의 축복. 이게 원래 인간의 주었던 하나님의 형상 축복인데 창세기 3장 사건으로 다 무너져 버렸어요. 그리스도란 말이 뭐냐면 회복. 자, 이게 이제 복음 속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복음 가진 사람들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런 저주에서 태어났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축복으로 우리가 바뀌었는데요. 그 만남도 이렇게 바꾸는 겁니다. 이게 이제 복음의 능력이죠. 우리 개인의 능력이 아니고 복음의 능력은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는 능력이 있는 것처럼 만남을 우리가 이렇게 바꾸는 겁니다. 자, 이게 바로 이제 증인이 요셉이죠. 자, 요셉은 증인입니다. 요셉은 그 형제들의 미움을 통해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죠. 보디발 집에 충성했지만 누명 쓰고 감옥 갑니다. 자, 이런 요셉 인생의 그 요셉의 형들, 보디발 아내, 이 사람들은 요셉에게 많은 고통을 준 사람들입니다. 이런 저주와 이 고통의 만남을 요셉은 이들은 바로 악을 행했지만 하나님은 선을 바꿨거든요. 이걸 알았어요. 그래서 형들은 악으로 했지만 하나님은 선으로 바꿨습니다. 형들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 했습니다. 요셉은 모든 것을 하나님 한 걸 알고서 그걸 축복으로 다 바꿔버렸어요. 이게 이제 우리가 잘 봐야 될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안 좋은 것들을 갖다가 응답과 축복으로 바꾸는 것. 이게 이제 복음입니다. 복음. 세상 사람은 불가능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할 수 없고 그리스도란 말이 그 의미고 그 그리스도의 복음을 우리 삶에 적용하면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요셉은 이런 사건을 통해서, 이런 고통을 통해서 이걸로 통해서 요셉이 결국 이제 총리로 가는 발판이 되고 총리로 가는 여정이죠. 알고 보니까 원수 맺고 싸우는 게 아니고 총리로 가는 하나의 여정에 꼭 필요한 발판이었습니다. 이걸 깨닫고 나니까 뭐 원수 받고 할 것도 없어요. 왜냐하면 여정이었으니까. 이걸 잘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끌고 간 여정으로 생각하지 않으면은 그냥 상처받아버려요. 이게 보통 이제 복음 없으면 이 모든 사건을 갖다가 상처를 받아버려요. 그리고 그걸 갖다가 고통으로 받아버려요. 자, 그래서 이걸 갖다가 그냥 원수 갚아버려요. 쉽게 말하면 서로 보복하죠, 이렇게 막. 이렇게 돼버리면은, 이렇게 받으면 같이 죽어요. 너 죽고 나 죽는 거죠. 이게 사탄의 방법입니다. 사탄은 다 망치는 거예요. 그게 너 죽고 나 죽자. 이게 마귀 방법이에요. 복음은 너 살고 나 살자. 비록 당신은 했지만 서로 사는 거죠, 이게. 그래서 나중에 요셉 형들이 마음에서 무릎을 다 꿇어버립니다. 이야, 이럴 수 있냐. 우리는 악을 행했는데 동생은 이 동생이 아니죠. 그러니까 마음에서 무릎을 다 꿇어버립니다. 이게 진짜 승리하는 방법이죠. 이게 이제 만남의 축복. 자, 비록 요셉 인생의 고통의 만남이었지만 응답과 축복을 다 바꿔버렸어요. 자, 거꾸로 이런 축복된 만남을 저주로 바꾸는 것. 이게 사탄입니다. 마귀는 거꾸로 축복을 다 저주로 바꿔버려요. 원래 인간 하나님 형상의 축복을 갖다가 창세기 3장의 저주로 다 바꿔버렸어요. 이게 사탄이 하는 방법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땅의 모습이에요. 하나님 떠난 인간들은 다 저주로 바꿔버려요. 원수 갖고 보복하고 너 죽고 나 죽고 막 이런 식으로 다 이 마귀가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대표가 사울이죠. 사탄 잡힌 사람들은 이렇게 합니다. 이 마귀가 그렇게 생각을 집어넣기 때문에 이 사울은 다윗과의 만남은 사울 인생의 큰 축복이었습니다. 골리앗 쳐들어왔을 때 골리앗 죽여서 나라 건졌지요. 사위 됐지요. 그러니 뭐 이 충신이요. 사위 다윗은 든든한 국가의 배경이고 가문의 배경입니다. 그런데 이 사울은 그렇게 다윗을 시기하는 거예요. 이 축복된 만남을 시기하고 미워하고 죽이려고 하고. 그 사울은 이 참 어리석은 사람인데 축복을 다 차내요, 발로. 이 잘못된 생각 때문에 축복 다 밀어내는 거예요. 다윗 쫓아내버리죠. 죽이려고 하죠. 이 말이 뭡니까? 다윗은 축복인데 축복 밀어내는 거예요.
이렇게 어리석게 행동을 하죠. 이게 이제 다윗입니다. 사울왕이죠. 자, 그래서 시기와 미움으로 이렇게 바꿔버리는 사람이 이제 사울왕입니다. 자, 그래서 이 축복인데 이 축복을 갖다가 다윗은 축복이거든요. 이걸 갖다 도리어 고통으로 생각해요. 너 때문에 고통당한다. 참 이게 그렇게 생각이 중요해요. 이 사탄이 심은 생각은 다 거꾸로 만들어서 평생 이렇게 사울은 다윗을 미워하다가 본인이 나중에 비참한 결말을 맞이합니다. 아주 비참하게 사울은 무너지잖아요. 그래서 다윗은 거꾸로 어떡합니까? 비록 사울은 다윗에게 고통과 저주를 줬지만 다윗은 거꾸로 이 만남을 축복으로 바꿔버려요, 다윗은. 그래서 다윗은 나중에 왕이 되잖아요. 자, 이렇게 이제 차이가 납니다. 이 사탄의 방법을 살 것이냐, 내가 세상적 방법을 살 것이냐, 이게 세상 방법이에요. 세상을 시기 미워하고 좀 잘났으면 막 그 쫓아내려고 하고, 우리 정치인들 보세요. 늘 상대방 죽이려고 하고 막 흠잡고 계속 하여튼 이게 그렇지만 다윗은 그걸 축복으로 싹 바꿔버리잖아요. 이 복음의 사람들은 이렇게 달라요. 그래서 세상을 살리는 그런 일을 합니다. 자, 오늘 하나님의 유일성 제자가 나오는데, 자, 세상 사람들이 쓰는 단어가 있어요. 이 3단체 있는 사람들이 굉장한 말을 씁니다. 이들이 뭐라고 하냐면 무의식을 개발하자. 야, 이건요 영적인 겁니다. 이거죠. 초능력 개발. 대단한 말 써요. 자, 보통 사람 먹고만 사는데 이 사람들은 그게 아니에요. 지금 초능력, 무의식 개발, 그리고 사람은 잠재력을 개발하자. 이 굉장한 말씀입니다. 자, 이렇게 세상 사람들이 뭔가 영적인 걸 가지고 앞서갈 때 우리가 이거 뒤집니다. 못 따라가 이들이요. 이들을 살릴 수 없습니다. 그럼 이걸 살리려면 하나밖에 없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영적을 회복을 시켜야 돼요. 자, 보세요. 이건 지금 영적인 것이고 우리 인간 속에는 엄청난 게 있다. 이걸 개발하자. 맞는 말이에요. 그래 문제는 하나님 없는 걸 하기 때문에 문제가 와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이냐. 자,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자, 우리도 내적인 걸 개발시켜야 돼요. 내적인 거. 하나님 주신 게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창세기 1장 27절이란 말이에요. 하나님 형상이 있다 우리가. 이게 그냥 지식이 아니에요. 이게 사실적인 성경에 나오잖아요. 창세기 2장 7절 인간 생계를 하나님 부르는 생명, 성령 충만이 있다. 이걸 개발시켜야 돼요. 2장 8절부터 하나님 주신 에덴의 축복이 있다. 이 부분을 우리도 사실화시켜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불신자하는 이걸 우리가 넘어서고 살릴 수 있어요. 어떻게 초능력, 잠재력, 무식개발, 우리 밥만 먹고 산 인간이 어떻게 저걸 대적할 수 있겠어요? 못 살립니다. 하나님 주신 것들을 사실적으로 우리가 찾아내야 됩니다. 우리가 외적으로는 보좌의 축복, 실제로 천군 천사 활동하잖아요. 이런 비밀 몰리면 불신자 못 살려요. 시공간 초월, 이런 성령의 역사, 그렇잖아요. 237 빛, 이 원수마귀 흑암을 꺾는 이런 비밀들, 이 비밀 가져야지 흑암 이길 수 있어요. 저 살립니다. 그렇지 않고 이걸 전혀 무시하고 그냥 율법적으로 뭐 이렇게 하고 있다. 전혀 손도 못 씁니다. 그게 우리 인간에게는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고린도전서 3장 16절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걸 알지 못하느냐? 자, 네 안에 지금 이 엄청난 영적인 게 있는데 그걸 모르느냐? 그렇게 질문하고 있다니까요. 하나님이 내 안에 성령으로 계십니다. 이걸 우리가 보좌가 있다. 보좌. 하늘 보좌가 내 안에. 왜? 하나님이 있는 곳이 보좌거든요. 그 하나님이 내 안에 성령으로 계시구나. 보좌의 축복이 하늘 보좌가 내 안에 계시구나. 성령이 함께하는구나. 이런 어마어마한 영적 원래 인간 회복을 시켜야 돼요. 그래야 이 사탄의 세력을 무너뜨리고 살릴 수 있습니다. 이게 영적 세계거든요. 자, 요셉을 보게 되면은, 자, 지금 요셉이 나오는데요. 자, 요셉을 보게 되면은, 노예로 시작합니다. 노예로 팔려가잖아요. 노예로 시작하고, 그를 하나님이 리더로 세우겠다. 가정 총무됩니다. 보디발 집에서.
그래서 총무도 했지만 또 하나님 시간 비되니까 누명 씁니다. 누명 쓰고 이제 감옥으로 갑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항상 우리 시작입니다. 시작. 우리 시작은 가장 낮은 곳에서 시작을 해야 돼요. 항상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이게 자세입니다. 허황된 사람은 항상 높은 곳에서 시작을 해요. 낮은 걸 싫어합니다. 그거 안 되는 거예요. 시작은 가장 낮은 곳에서. 그러나 우리의 눈은 가장 높은 곳을 보고 있어야 돼요. 자, 가장 낮은 곳 시작하지만 우리 마음 생각 높은 곳 딱 바라보고 이제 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 이제 누명을 썼어요. 누명 썼는데 이 누명 쓴 것이 이것이 이제 중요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하나님의 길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요셉을 끌어내는 겁니다. 지금 보디발 집에서 끌어내려면 이렇게 써서 끌어내야 돼요. 그 당시 노예가 못 빠져나옵니다. 누명 써서 하나님이 끌어내는 방법이거든요. 자, 이걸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돼요. 보통 우리가 누명 쓰고 이렇게 하면 그때 넘어지거든요. 아닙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한 시간표예요. 그 시간표지 거기서 빠져나올 시간표 하나님의 방법이란 말입니다. 그걸 놓쳐버리면 여기서 이제 실수한단 말입니다. 그때 그냥 무너져버리고 그때 낙심하거든요. 아닙니다. 그때가 중요해요. 그래서 이런 요셉의 과정을 가면서 이제 총리가 되고 나중에 세계 복음하잖아요. 자, 그래서 하나님이 요셉의 총리로 가는 그 방법이 뭐냐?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항상 기억할 게 뭐냐면, 자, 이런 사건 저런 사건 옵니다. 올 때 우리가 다른 데 해석 잘 못할 수 있어요. 이게 도대체 뭔지 캄캄하잖아요. 갑자기. 항상 기억할 게 뭐냐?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그걸 가지고 해석하는 겁니다. 하나님 분명히 나와 함께 하는데 왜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을까? 질문해 보는 겁니다. 하나님 실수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무능해서 감옥 보낸 거 아니에요. 함께란 말이에요. 두 번째는 하나님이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분명히 보디발 아내가 누명 쓴 그 자리에, 그 자리에 함께 했어요. 보디발 아내와도 그 자리에 함께 한 겁니다. 그런데 왜 감옥 갔냐? 누명 썼느냐? 그게 비밀이에요. 그게 길입니다. 원했습니다. 그 한 사건만 보면 안 돼요. 인생 전체 속에서 함께.
전체 속에 보니까 완전 그게 하나의 방법이라. 완전 길이라. 저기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요셉이. 이 사건 없으면 요셉 평생 보디발 집에서 그냥 살 뻔했어요. 보니까 하나님이 총리를 만들기 위해서 그 작업 하신 겁니다. 그게 전체 속에 보니까 완전 응답의 축복이라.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큰 상처인 줄 알았더니 이게 상처가 아니에요. 완전 하나님의 방법이요, 하나님의 축복이었어요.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걸 볼 수 있는 제자들입니다. 그래야지 모든 문제를 응답으로, 모든 사건을 축복으로, 모든 만남을 응답으로, 축복으로 다 바꾸지요. 이걸 모르면 잘못하면 하나님의 방법과 축복을 갖다가 그거 갖다 저주를 바꾼단 말입니다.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모든 만남 사건을 응답과 축복으로 바꾸는 증인 되길 주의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원수 마귀들은 축복조차 저주를 바꾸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저주까지도 축복으로 바꾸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이요 비밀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자신 저희 모든 성도들에게 어떤 문제 사건 만남까지 다 응답과 축복으로 바꿀 만큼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충만케 하심이 올머리 숙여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 나라의 민족과 저 북녘 땅과 237 나라와 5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